스포츠경제 조성진 기자. 에이핑크 멤버 손나음이 낭디다스 신화를 이어갔다. 11일 손나음은 인스타그램에 녹색 아디다스 트레이닝복을 입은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손나음은 하얀 티셔츠를 살짝 올려입어 배꼽과 복근을 드러내고 녹색 트레이닝복으로 활동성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다. 그동안 레깅스 패션을 통해 보여준 섹시미와 귀여운 매력이 인상적이다. 그와 소통 중인 팬들은 대체 누가 이런 완벽한 핏을 가지고 있나 했는데 역시 이 언니 진짜 와우다? 트레이닝복 참잘 어울려 라고 말하는 성원을 아끼지 않았다. 한편 선나은는 인스타그램에 아디다스 트레이닝복, 신발, 레깅스 등을 착용한 모습을 자주 공개하여 팬들에게 낭디다스라고 불리는 별칭을나다 <놀람>